안녕하세요. 여기여기의 혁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 전에 얘기했던 거 드디어 왔습니다. 자, 뭐냐면은요. 으, 으, 으자! 아이고야. 오! 네. 으, 아이고. 전에 말씀드렸죠? 오픈 테이블 여섯 개. 으자! 네, 드디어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거를 한번 그 동그란 테이블이 되나 궁금해서 네, 그렇게 써보고 싶어가지고 질렀습니다. 자, 네, 아이지티의 새로운 아이템이죠. 오픈 테이블. 요거 초반에는 재고가 그렇게 많이 없었는데 어, 최근 들어 재고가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지금 아니면 어, 어딨지? 지금 아니면 못 살 것 같아가지고 냅다 질렀습니다. 저 말고도 궁금해 하시는 분 많을 거라고 생각돼요. 하지만 모두들의 등짝을 제가 지켜드리기 위해 제가 한번 총대를 맸습니다. 오픈 테이블. 네, 오픈 테이블은 이렇게 생긴 거죠. 자, 보시면 어, 뭔 비닐 이렇게 질겨. 네, 스노우피크 오픈 테이블입니다. 이렇게 이게 각이 진 거죠. 이게 딱 보시면 제가 예전에 갖고 있던 그 화로 테이블, hangout 테이블이랑 느낌이 비슷해가지고 어? 어? 이거 돌려치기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네, 과감하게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질렀습니다. 저만 이런 생각했나요? 아무튼 저의 똘끼 충만한 캠핑 <coughs> 장비 리뷰를 같이 보겠습니다. 요거 하면서 요 오픈 테이블을 이용한 세팅도 한번 간단하게 해볼게요. 오, 일단 까자. 이게 생각보다 부피가 큽니다. 어, 이거 방 안에서 할 수 있을라나? 막상 궁금은 하지만 시도는 해보기 좀 애매한 그런 캠핑 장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사면은 박스에 이런 거 들어가 있는데 레일 조인트인데 버리지 마세요. 나중에 다 쓸 때가 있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은 다들 버리시더라고요. 그런데 버리시면 안 됩니다. 네, 하나씩 까볼까요 그럼? 저는 L 방향으로 여섯 개를 샀어요. 한 방향으로, 양쪽 방향으로 사면은 나중에 이어질 수가 없으니까 한 방향으로 샀습니다. 색깔이 안 맞는 이슈가 있었는데 네, 한번 볼게요. 하나씩 까면서. 예전에 스노우피크 테이블들이 리뉴얼 되면서 색이 진해지고 막 그랬어요, IGT 테이블이. 근데 그게 어느 건 진하고 어느 건 흐리고 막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그런 거 없이 다 균일하게 색깔이 잘 나온 것 같네요. 근데 저는 그 색상의 차이를 그닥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장비가 장비일 뿐. 뭐 색을 맞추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긴 한데 저는 그다지 신경 쓰지 않는 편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깜짝이야. 착시 현상으로 일곱 개 사는 줄 알았네. 오, 마지막 오픈 테이블. 오, 오. 네, 제 예전 IGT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무게 합니다. 한무게 해요. 근데 이거를 과연 제가 자주 갖고 다닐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요거 좀 치워놓을게요. 어이구야. 어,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게 덩치가 커가지고 의자도 잠깐 치워놓고 이제 IGT 오픈 테이블 돌려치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 오, 겁나 무거워. 일단 다리가 필요한데 다리가 열두 개가 필요할 거란 말이죠. 근데 이제 삼백 다리로 일단 가겠습니다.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 갖고 다녀요. 예전에 스노우피크에서 사은품으로 줬던 도트백인데 쓸만하더라고요, 이렇게 갖고 다니기. 오케이. 일단 첫 번째! 이 다리를 껴줍니다. 이게 예전에 계속 돌아가는 이슈가 있었거든요. 아, 그때 조금 너무 좀 그랬어요. 이게 꽉 이렇게 결착이 돼서 움직이지 않게 하는 게 정상인데, 그때 막 응대할 때 뭐 돌아가는 것도 뭐 정상이다, 불량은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불량을 인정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게 꽉 결착이 돼야죠, 안 움직이게. 자, 아이고야. 자, 다들 상상으로만 하시고 한 번도 시도를 해보지 못했던 오픈 테이블의 원형 둘러치기. 네, 이번 기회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자, 마지막. 짜자자잔. 과연 될 것인가? 네, 그럼 같이 보실까요? 짜자자잔. 지금까지는 순조롭습니다.
가자! 과연 여러분 될까요? 으자! 두구두구두구두구. 일단 얘까지 끼고 조금 각도가 저기 하긴 했었는데, 오! 나이스! 여러분 됩니다. 보이시나요? 와우. 오! 어, 미쳤다. 하, 이거 뭐야? 대박인데? <laughs> 어, 이거 진짜 솔직히 될지 안 될지는 좀 긴가민가 했었거든요. 여러분 됩니다. 어휴! 같이 한번 보실까요? 자, 보시면 이렇게 오픈 테이블 육각형 모드로 세팅이 가능하네요. 오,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사건. 오, 여기다 화로 놓고, 화로 놓으면 이거 상하려나? 좀 아무튼 너무 이쁜데요? 오, 오, 대박, 대박. 여러분 됩니다. 돼요. <laughs> 아, 진짜. 와, 대박. 오. 자, 이렇게 오늘 오픈 테이블을 여섯 개를 받아가지고 세팅을 해봤어요. 그럼 요걸 어떻게 또 아이지티에 활용할까? 요 이젠 궁금증이 풀렸으니까, 뭐 이거 궁금증 풀렸으면 이제 됐죠. 써 먹어야죠. 여러분 달리세요. 이렇게 조정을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예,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요걸 가지고 IGT 세팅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같이 또 다른 세팅을 한번 보실까요? 아이고! 여러분, 이번에는 오픈 테이블을 이용한 IGT 세팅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 제가 다리가 애매하게 사백 다리랑 삼백 다리가 그렇게 생각보다 많지가 않았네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세팅을 해봤는데, 어, 나 다리가 이렇게 없었나? 요거는 오픈 테이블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들어갔어요. 약간 다찌 모드로 이렇게 하고 싶으면은, 어, 이렇게 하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이 숏 프레임이 이 오픈 테이블 이 좁은 구간이랑 딱 맞아요. 그 다음에 이 오픈 테이블의 넓은 구간이 롱 프레임이랑 구간이 또 딱 맞아요. 그래가지고 숏과 롱이 같이 있으면 저처럼 이렇게 계속 꺾은 형태로 세팅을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one action 테이블인데 제가 사백 다리가 없어가지고 function 대신 one action으로 이렇게 약간 일단 세팅을 했어요. 보면은 네, 이 숏 프레임을 필두로 해서 이렇게 턴을 하는 거죠. 만약에 제가 사백 다리가 있으면 여기다가 프레임을 하나 더 놓고 요리사가 여기서 뭐 한 다음에 여기서 여기 이렇게 약간 주방 요리를 세팅할 수 있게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앞에는 그냥 식사를 즐기기 위한 그런 느낌으로만 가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요즘에 새로 나온 short frame multifunction 있잖아요. 그게 여기 딱 들어가면 딱 맞을 것 같긴 하네요. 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꺾어서 꺾어서 집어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그러면은 진짜 이쁘겠다. 다 이렇게 U자 형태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오픈 function을 살 생각이 있으신 분은 이렇게 참고하시면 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여기서 이거는 R 방향인데 R 방향 예전에 샀던 게 있었던 거고요. 이번에 L 방향으로 이렇게 싹 맞춰본 거예요. 한쪽으로. 이렇게 머리 아프게 양쪽으로 하지 마시고 한쪽으로 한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좀 더 편하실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하게 된다면은 저는 약간 오백오십에 육백 그걸 좋아하긴 하지만 어, 다리를 다시 맞춰야겠어요 그럼. 근데 이렇게 로우 모드도 솔직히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쓰기에는 뭐 삼백에 사백이 더 좋을 수도 있겠죠. 어떻게 보면 다다익선이라고 다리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것 같아요. 어! 여기도 아직 다리가 산더미인데 저는 지금 사백 다리가 아니라 사백보다 좀 높은 다리가 있어요. 이게, 이게 몇이야? 사백오십? 예전에 내가 이 사이즈 다리를 왜 샀는지 모르겠어. 어, 진짜. 다리 사이즈가 네, 많이 있습니다. 이게 오백오십, 오백오십을 샀어야 되는데 오백오십에 사백. 어, 나 이걸 진짜 이거 이해를 못 하겠네. 근데 이거 왜 샀지? 아무튼 정말 사다 보면 끝이 없습니다. 아이지티는. 여기서 또 연장 가능한 게 있죠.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이 아이지티를 다 연결하면은 과연 다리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연결할 수 있을 다리가 높이를 좀 맞춰가면서 해야 되는데, 아무튼 오늘 이렇게 오픈 테이블을, 이게 정확히 명칭이 뭐지 근데? 한번 잠깐 봐야겠다. 항상 헷갈려요. 아, multifunction 테이블 오픈 대나무. 이건 너무 직역한 느낌인데? 아무튼 오픈 테이블 L, L 방향으로 맞추는 게 좋겠죠. 아무튼 색감이 얼추 그래도 다 비슷하게 맞네요. 아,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있잖아요. 여기 마크 불박, 불박이 있는데 이거는 컨디션에 따라 다 다릅니다. 뭐 약하게 찍힌 것도 있고 되게 진하게 찍힌 것도 있고 천차만별이에요. 여기도 보면 그라데이션 졌죠? 어, 이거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 아무튼 보면 진하고 점점 흐려져요. 사람이 손으로 찍나? 기계로 찍는 거 아닌가? 아무튼 중국으로 제조 공장이 넘어가면서 약간 퀄리티가 좀 솔직히 떨어진 느낌이 들긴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IGT 테이블은 끝이 없습니다. 개미지옥이죠. 그리고 무궁무진하죠. 정말 이렇게 갖고 가서 쓰면은 어우 좋겠다. 근데 요새 제가 헤비하게 안 갖고 다녀서 그렇지 조만간 풀 세팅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 아, 배고파. 밥을 좀 먹어야겠다 이제. 근데 이거 또 언제 치우냐 진짜. 여러분 진짜 아이지티는 치우는 게 일입니다. 그래서 구매하실 때 그거 고려해서 구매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아, 저같이 무턱대고 막 하면은 네, 저 하나로 족합니다. 여러분 그냥 저로 만족하시고 이 구역의 미친 녀석은 정말 저인가 봅니다. <laughs> 그러면 정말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아, 아무튼 난 이렇게 막 해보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문제예요. 이제 정리를 해야겠죠? 아유. 아이고, 아무튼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오픈 테이블이 원형 테이블로 세팅이 가능한가에 대한 궁금증도 풀어보고 겸사겸사 오픈 테이블을 이용한 IGT 세팅을 간단하게, 이거 진짜 간단하게 한 거예요. 네, 간단하게 한번 해봤습니다. 하, 그러면은 언젠가 필드에 나가서 세팅을 해서 써볼 수 있는 기회가 왔으면 좋겠네요. 네, 그러면은 이번 영상 진짜 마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진짜 안녕. 나중에 봐요.